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2년 12월 9일 금요일 서부교회 매일성경 퀴즈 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유인물 제49호 6쪽에 있는 디모데후서 문제 1번에서 11번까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은 디모데를 무엇이라 부릅니까? 1번 하나님의 종, 2번 그리스도의 종, 3번 동역자, 4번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후서 1장 1절 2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예, 바울은 디모데를 사랑하는 아들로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 문제 정답은요, 4번입니다. 2번 문제. 먼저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에게 있었는데 지금은 디모데에게도 있게 된 것은 무엇입니까? 1번 거짓이 없는 믿음, 2번 구제와 헌금, 3번 신실한 경건, 4번 형통한 삶. 1장 3절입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예, 디모데에게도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라고 바울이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문제 정답 1번입니다. 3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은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라고 하였습니까? 1장 6절과 7절을 보실까요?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그래서 3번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 4번 문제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위해 세움받은 것이 아닌 것 다음 중 무엇일까요? 1번 선포자, 2번 장로, 3번 사도, 4번 교사. 1장 11절입니다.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선포자, 사도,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다라고 바울이 말합니다. 그래서 4번 문제 정답은요, 2번입니다.
5번 문제입니다. 바울이 부탁한 지켜야 할 것에 속하는 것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1장 13절 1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그래서 5번 문제 정답은 3번입니다. 성령으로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6번에서 9번까지 문제는 보기에서 알맞은 절을 찾아 괄호 안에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단락에서 충성된 사람을 세울 것에 관한 말씀에 해당되는 절을 보기에서 찾아 괄호 안에 기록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 2절, 6절, 9절, 12절을 차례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2장 2절입니다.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그래서 보기에 1번의 2절은요. 디모데후서 6번의 괄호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충성된 사람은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게 될 것이다. 다음으로 보기에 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래서 보기에 2번의 6절은요. 디모데후서 7번에 괄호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보기 3번의 9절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보기 3번의 9절은 디모데후서 8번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울은 복음 때문에 매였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보기 4번의 12절입니다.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니라. 그래서 보기의 12절은요. 디모데후서 9번의 괄호 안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으면 왕노릇 하게 될 것이다. 10번 문제입니다. 바울이 청년 디모데에게 권한 교훈 가운데 디모데후서 2장 14부터 16절 단락에 없는 내용은 다음 중 무엇일까요? 1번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에서 다툼이 난다. 2번 온유함으로 훈계하면 회개하고 진리를 알 수도 있다. 3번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4번 여러 그릇이 있지만 깨끗하게 준비됨이 소중하다. 자, 그렇다면 먼저 우리 18절, 19절, 다음에는 20절, 21절, 세 번째 23절, 네 번째로 25, 26절 순서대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18절, 19절입니다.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니라. 그래서 3번에 18절, 19절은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그렇지 않죠. 바울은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잘못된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바울이 인용한 것이죠. 바울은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다른 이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는 지금 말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였고요. 대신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섰으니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아시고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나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인용하며 디모데야, 너도 그렇게 이 교훈을 받아들이고 그 뜻대로 또 새기며 살며 또 다른 이들에게도 가르치며 살아라 라고 바울이 권면하였던 것이죠. 그래서 10번 문제 3번은 틀린 것이고요. 다음으로 4번에 20절, 21절 읽어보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그래서 10번 문제 4번은 맞는 내용입니다. 다음으로 23절입니다. 2장 23절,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그래서 1번 23절의 내용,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에서 다툼이 난다. 예, 맞는 설명입니다. 마지막으로 2번에 25, 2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하며 그들로 깨어 마귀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그래서 25, 26절 2번에 온유함으로 훈계하며 회개하고 진리를 알 수도 있다. 예, 맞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10번 문제 정답 3번입니다. 오늘 마지막 11번 문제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나오는 말세의 모습이 아닌 것 다음 중 무엇일까요? 1번 악한 사람들은 더욱 악해져 속이기도 또 속기도 한다. 2번 자기와 돈을 사랑하고 교만하며 감사하지 않는다. 3번 부패하고 믿음에 관하여 버리운 자들이었다. 4번 경건의 모양은 부인하지만 그 능력은 인정한다. 3장 1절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그렇다면 11번 문제 정답은 무엇일까요? 예, 4번이죠. 경건의 모양은 부인하지만 능력은 인정한다? 아니죠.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한다라는 것이 바울의 이야기였지요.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네, 오늘 금요일 우리 디모데후서 11번 문제까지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은 토요일 디모데후서 나머지 문제들 그리고 디도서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늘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